케이에잇 프론트 범퍼의 경우 국내 최초로 범퍼와 라디에이터 그릴의 일체형으로 제작되었으며 라디에이터의 그릴 부분에 다이아몬드 패턴 삼십칠 개, V 패턴 삼십칠 개로 인해 굴곡 패턴이 발생하여 컬러의 은폐와 도료 흐름의 문제가 발생할 위험이 있습니다. 라디에이터 그릴 사출 성형 부분의 마감 정도가 도장 품질에 영향을 많이 주기 때문에 사출 성형 부분의 마감 작업이 타 범퍼에 비해 중요합니다. 또한 많은 굴곡으로 인해 색상의 완벽한 은폐를 위하여 내외부 도장의 필요가 있으며 이때 작업 시야 확보를 위해 전용 거치대를 활용하여 다양한 각도에서 도장을 진행해야 합니다. 범퍼 사출 잔여물 제거 단계에서는 연마지 또는 전용 커터를 사용하여 범퍼 사출 잔여물을 제거합니다. 라디에이터 그릴 부분의 사출물 잔여물로 인하여 도장 완성도를 저해할 수 있으니 사출물 제거 후 표면 세정 작업을 통하여 이물질을 완전히 제거하여야 합니다. 잔여물을 제거하기 위해 글라슈리트 전용 오사일 다시 오 실리콘 및 타르 제거제 또는 오사일 다시 삼십 플라스틱용 범용 세척제 도포 후 극세사 타올을 사용하여 범퍼 표면의 이물질 및 플라스틱 이형제 잔여물을 꼼꼼하게 제거합니다. 대전 방지 효과가 있는 글라슈리트 오사일 다시 삼십, 칠백 다시 십 번 세척제의 사용을 추천합니다. Non-sanding 단계에서는 base coat의 은폐력 향상을 위하여 차체 색상에 맞춰 영에서 칠 단계의 non-sanding 필러를 적용합니다. Non-sanding 스프레이 방식은 노즐 구경 일 점 삼 밀리미터 에이치브이엘피건을 사용하여 일 회 도장 후 flash off 시간을 가집니다. 본 영상에서는 Snow White Pearl 색상을 작업하였기 때문에 글라슈리트 이팔오 다시 삼팔 흰색 non-sanding 필러, 구이구 다시 오오 경화제, 삼오이 다시 삼십 희석제를 삼 대 일 대 일 비율로 혼합하여 활용하였습니다. 라디에이터 그릴 도장 시 회전형 거치대의 방향을 조정해가며 정면, 후면에 대한 중복 도장 최소화 및 은폐를 효율적으로 해야 합니다. Base coat 공정에서는 주제와 구삼 다시 이삼 희석제를 부피비 이 대 일 비율로 교반하여 도장을 진행합니다. 이때 스프레이건은 노즐 구경 일 점 삼 밀리미터 에이치브이엘피건을 이용하며 일 점 오 회 또는 이 회 도포를 진행합니다. 색상 시편 작업 시 은폐지를 활용하여 base coat의 은폐를 확인합니다. 회전형 거치대를 이용하여 완벽한 은폐 작업을 진행하고 air blowing을 이용하여 충분한 건조 후 pearl coat 단계를 준비합니다.
Base coat와 마찬가지로 부피비 이 대 일 비율로 교반하여 pearl coat 공정을 진행을 합니다. Base coat와 마찬가지로 spray gun은 노즐 구경 일 점 삼 밀리미터 에이치브이엘피 건을 이용하며 effect 도장 이 회를 진행합니다. 도포 후 건조를 확인한 후 clear coat를 진행합니다. 구이삼 다시 육육육 clear coat 제품을 이용하여 노즐 구경 일 점 삼 밀리미터 에이치브이엘피 건으로 일 점 오 회 또는 이 회 도장을 진행합니다. 이 회 도장 시 flash off time 삼 분 후 후속 도장을 실시합니다. Clear 도포 시 라디에이터의 경계선 라인의 흐름을 방지하기 위하여 균일한 패턴의 중첩 도장을 진행합니다. 건조 전 flash time을 확인하고 육십 도씨에서 삼십 분간 건조 후 도장부 불량 검사를 실시합니다. 케이에잇 프론트 범퍼의 경우 국내 최초로 범퍼와 라디에이터 그릴의 일체형으로 출시되었으며 라디에이터의 그릴 부분에 다이아몬드 패턴 삼십칠 개, V 패턴 삼십칠 개로 인해 굴곡 패턴이 발생하여 컬러의 은폐와 흐름에 유의합니다. 도장 전 사출 잔여물 제거 및 표면 세척 후 non-sanding 필러 공정을 준비합니다. 차체 색상에 맞춰 영에서 칠 단계 non-sanding 필러를 적용하여 필러, 경화제, 희석제를 삼 대 일 대 일로 배합하여 일 점 삼 밀리미터 에이치브이엘피 건으로 일 회 도장을 실시합니다. Base coat의 단계에서는 주제와 희석제를 부피비 이 대 일 비율로 배합하여 일 점 삼 밀리미터 에이치브이엘피 건을 일 점 육 바 압력으로 일 점 오 회 또는 이 회 도장 후 flash off 적용합니다. Pearl coat도 base coat와 동일하게 effect 도장 이 회를 진행합니다. Clear coat 단계에서는 일 점 삼 밀리미터 에이치브이엘피 건을 이 바 압력으로 일 점 오 회 또는 이 회 도장을 진행합니다. 이 회 도장 시 약 삼 분의 flash off 후 육십 도씨에서 삼십 분 건조 시간을 가진 후 불량 검사 후 마무리를 진행합니다.